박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은 제 십일 강째입니다.
아, 예.
예. 십일 강은 또 어떤 주제입니까?
네. 지난 시간에는 이제 몸통을 다스려 주셨는데, 오늘은 팔과 어깨를 다스려주는 팔 어깨 기혈 유통 행선을 하겠습니다.
예. 어, 예.
아, 몸 구석구석 곳곳을 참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
아, 팔, 무릎, 허리, 목, 뭐 참 중요하지 않는 부위가 없습니다만, 아, 특히 우리는 이제 팔을 많이 사용하죠.
음, 그렇죠.
발목, 팔굽, 어깨. 아, 이 많이 사용을 하게 되면은, 관리 없이 많이 사용하게 되면 자꾸 이제 문제가 생기죠.
예.
아프거나 뭐 염증이 생기거나. 그래서, 어, 관리는 필수고요. 관리를 잘 하시는 분은 건강하게, 어, 또 즐겁게 잘 그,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팔과 어깨를 다스리는 체조인데요. 어, 먼저 이렇게 또 다리를 펴고,
아, 예.
어, 간단한 모습을 보여드린다면은, 어, 이 팔목을 꺾어서 밀어 펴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아, 예.
자, 팔목을 꺾는 것은 이렇게 눌러서, 합기도 하시는 분들은 이 팔목 꺾는 걸 많이 하시죠.
예.
이 합기도 하시는 분들은 관절이 아주 좋아진답니다.
음,
그와 같이 우리는 이 팔목을 꺾어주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꺾었다가 나중에는 또 반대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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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요.
반대로 이렇게, 예.
어,
이렇게 한번 꺾어주고 또 반대로 꺾어주고,
아, 예.
완전 반대죠.
예, 그래요.
이때는 깊숙이 잡아서 이렇게 틀어주게 됩니다.
음,
자, 이렇게 당겨서 밀어 펴주는 동작입니다. 근데 자, 자세하게 다시 먼저 두 손을 이렇게 들어주시고, <clears throat> 아니, 본 동작 들어가기 전에 먼저, 어, 이 팔 마사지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 아, 예, 예.
지금 본 동작에 들어가게 되는데, 들어가기 전에 먼저 팔을 이렇게 한번 마사지를 한번 해주세요.
음,
하나, 둘, 셋. 골고루. 자, 한번 톡톡 두드려 주시고. 하나, 둘, 셋.
예, 이 예비 동작이 본 동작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예.
본 동작을, 예비 동작 없이 본 동작에 무리하게 들어가게 되면은, 어, 잘못하면은 다칠 수도 있고 또 결릴 수도 있고 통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음. 그, 예.
그래서 마사지를 먼저 해주고 두드려서 충분히 푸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예.
자, 이 예비 동작이 끝났으니까 이제 본 동작을 위해서는 두 손을 넓게 이제 이렇게 열었습니다.
음.
열어주시고, 자, 먼저 왼쪽 손으로 이제 왼쪽 손을 먼저 하기 위해서는 오른쪽 손이 아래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아, 안으로.
아래로 들어가서 이 손바닥, 어, 엄지손가락 아래쪽 손바닥을 이렇게 감싸 잡았습니다.
예.
감싸 잡고 이 엄지를 가지고 저 약지 쪽에, 약지 쪽에 손등을 이렇게 눌러줍니다.
아,
그러면은 자연 요쪽, 요게 무슨 지죠? 약지라 그러죠?
예.
약지 맞습니까? <laughs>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이라 그래. 음,
이렇게 요 관절에다가 딱 이렇게 눌러주게 됩니다.
음, 예.
그리고는 이 손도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비틀어서 꺾어주게 되죠.
음,
이게 이제 손 잡는, 네, 기본 방식입니다. 손을 이렇게 잡고, 자, 이렇게 발끝을 당긴 상태로 다리를 펴고 왼쪽으로 이렇게 깊숙이 당겨줍니다.
아, 아이고, 그렇네요.
자, 바로. 자, 다시 한번 당겨줍니다. 그리고는 밀어 펴주게 되죠. 자, 이때 손목 비틈과 이렇게 꺾어준 것을 유지한 상태로 밀어주고 펴주고, 마시고 내쉬고 밀어주고 펴주고. 이게 지금 손목을 조금 더 각도를 안쪽으로 이렇게 꺾어봅니다. 다시 저랑 따라서 이렇게 꺾어보세요. 조금만 꺾어보시죠. 이렇게 꺾어주죠. 그래서 꺾은 상태에서 사십오 도 각도로 살짝 이렇게 틀어줍니다. 자, 마시고 부드럽게 당겨보죠. 더 내쉬고 밀어주고 펴주고.
마시고 여섯 번 바로. 자, 반대로 이번에는 이렇게 꺾었는데 이번에는 반대로 이걸 이렇게 뒤집어줍니다.
어, 예.
뒤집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주죠.
어, 예, 예, 예.
요것도 살짝 이렇게 꺾었습니다.
음,
각도가 즉 펴, 이렇게, 이 상태에서 펴진 상태죠. 그런데 이렇게 꺾어서 사십오 도 각도로 살짝 비틀어줍니다.
예, 예,
자, 이때 손목의 인대 곳곳이 그리고 팔목 전체를 갖다가 자극, 자극시켜주면서 인대 근육 등을 이렇게 풀어주면서 굳어진 것은 풀어주게 되고 저 인대 등을 자극해주게 됩니다.
음,
자, 먼저 호흡 마시고 다시 당겨 보겠습니다. 다시 당겨 주시고 더 내쉬고 밀어주고 펴주고 마시고 내쉬고 쭉 이 각도와 꺾어주는 것은 유지하면서 밀어주고 펴주고 마시고 내쉬면서 바로.
예.
네.
아, 이게, <laughs> 아, 이 운동,
합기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이게 꺾는 거죠.
예, 어, 예, 예.
근데 이 합기도 하시는 분들은 손목이 엄청 건강해진답니다.
예, 아, 그렇겠네요.
물론, 물론 너무 무리하게 꺾어버리면은 상하고 인대가 크게 손상이 오지만 적당한 선에서 꺾어줬을 때 자꾸 이렇게 탄력이 붙으면서 그동안에 이쪽에 수련을 통해서 기가 모이게 되고 탄력이 생기게 됩니다.
음, 그렇네요.
반대 손을 한번 해볼까요?
예, 예, 예.
이제 어떻게 했죠?
<laughs> 또 잊어버렸네.
자, 먼저 손을 이렇게 열었습니다.
예,
자, 이 하기 전에 꼭 팔을 어떻게 해준다고요? 마사지를 먼저 하고 두드려서 풀어준다.
예, 마사지를 해주고, 예, 예, 풀어주고,
예비 동작이 본 동작보다 더 중요합니다.
예,
그리고 또 만져서 이렇게 골고루 마사지와 이렇게 지압과 함께 해서 풀어준 다음에 동작에, 본 동작에 들어가게 되죠.
음,
자, 두 손을 이렇게 열었습니다. 열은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왼, 어, 오른쪽 팔이니까 왼쪽 손이 깊이 들어가서
예, 음,
엄지손가락 아래쪽 손바닥을 이렇게 깊이 잡고, 그 다음에 이 엄지로 이 새끼손가락 윗부분 손등을 딱 이렇게 눌러서 각도를 이렇게 꺾어봅니다.
예, 음,
자, 손목 운동. 여기서 각도를 꺾은 상태에서 사십오 도 각도로 살짝 비틀어줍니다. 너무 비틀어서 인대가 상하지 않도록 적당히 부드럽게 이렇게 꺾어서, 자, 왼쪽으로 당겨주게 되죠.
음.
어, 오른쪽 그 겨드랑이 아래로 당겨줍니다. 먼저 호흡 마시고 충분히 당겨주세요. 그러면서 꺾은 상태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지금 이게 벗어났습니다. 고개를 유지를 하면서. 어. 아, 물론 무리는 하지 마시고 당겨서 내쉬고 밀어주고 펴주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손목이 어떻게 잘 이렇게 좀 비틀어 줬습니까? 좀 꺾였습니까?
아, 이거 아직까지 좀 굳어가지고 이게 부드럽지를 못하네요.
그렇죠. 할 수 있는 곳까지만. 이게 부드럽지 못할 때는 자기의 그 가동 범위 안에서 한계 넘어서면 안 됩니다.
음,
마시고 내쉬면서 바로 요것도 육 회를 한 다음 부드럽게 푸른 다음, 자, 이번에는 자, 이렇게 비틀었던 걸 완전히 반대로 이렇게 비틀어줍니다.
예, 음, 예,
새끼손가락 아래쪽을 이렇게 잡고, 지난 앞에보다는 반대가 되죠.
예, 예,
오히려 이제 엄지손가락 아래쪽을 눌러서 비틀어줬습니다.
음, 예.
자, 이때, 이때는 각도를 어디를 주는가 하면은 안쪽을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꺾었습니다. 살짝 비틀어줬습니다. 잘 됐습니까? 자, 그, 그 상태에서 사십오 도 각도로 틀어서 먼저 호흡을 마시고, 자, 이때 당기는 것도 조심스럽고 부드럽게 내쉬고 내려주고 펴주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밀어줄 때 오른쪽 다리 선 위를 쭉 타고 내려오듯이 밀어주고 펴주고 마시고 내쉬면서 손목 상태가 그대로 유지되었습니까?
아, 예, 예.
네, 반대로 돌려보죠. 반대로 돌려보죠. 이 상태에서 펴지는 것보단, 어, 펴진 상태에서 꺾어주고 비틀어줬습니다. 아니요. 아, 어디 쪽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감싸잡고 여기를 잡고 이렇게 틀어서 밀어주고 펴주고 이렇게 당겼습니다. 자, 손의 위치가, 잡는 위치가 이렇게 됐죠. 또 반대로는 이렇게 잡아주고,
예, 예, 예.
네.
예.
이렇게 어, 좌우 여섯 번씩 전체 어, 여섯 번, 여섯 번, 여섯 번, 여섯 번.
예. 야, 이것도 그,
손목을 풀어주겠습니다.
이게 또 손에 상당히 그 운동이 되겠네요. 지금 해보니까.
아, 이 손목에
이 자, 이 자체가 상당히 그 운, 운- 운동이 되겠는데요.
그런, 어, 이 아래쪽 엘보 아래 손목 그리고 손 근육, 어, 관절 전체를 다스려 줌으로써 이렇게 비틀어졌죠.
예,
또 반대로 비틀어졌죠.
예,
이 손이 이 감각이 다시 살아나고 손가락의 감각이 살아납니다.
예, 예.
이 손목이 대단히 중요한데요.
음,
음, 연세 있으신 분들 보면은 손목에 검버섯이 많이 오게 됩니다.
예, 예, 그렇죠.
일찍이 와요. 왜 그런가 하면은 여기 노화가 많이 오게 됩니다.
예, 음,
많이 사용을 하는데 에, 그런 다스림이 없으니까. 자, 마무리는 손목을 부드럽게 돌려줍니다. 하나, 반대로 하나, 이렇게 손목을 좌우로 여섯 번씩 돌려줌으로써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이 손목 자체만을 다스려주는 이제 체조는 있습니다.
예.
근데 이 체조 이전에 이것은 그냥 부드럽게 풀어주는 거죠. 무리하지 않았, 않으셨어요?
예, 아주 뭐 좀 뻐근합니다, 지금. 그런데 골고루 지금 뭉치던 게 확 좀 많이 풀리는 것 같아요.
네.
예.
아, 오늘은 <clears throat> 팔과 함께 어깨까지 기혈 유통 행선을 했습니다.
음,
아, 이 손은 많이 사용함에 비해서 우리가 손을 너무 다스려주지 않죠.
저는,
두드리고 지압해주고 마사지 해주고 또 틀어주고 또 꺾어주고 함으로써 어, 이 피로를 풀어주고 유통을 시켜주고 또 탄력을 다시 유연성을 회복하게 됩니다.
예.
자, 오늘 체조는 앉아서 하는 체조 그렇게 하고 마무리 잠시 명상을 하겠습니다.
네, 바로 하시죠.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선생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